안녕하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인생은 후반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놀라운 답을 찾아드릴게요. 일본 오키나와, 이곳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수마을입니다. 100세 이상 장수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는 지역 중 하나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오키나와 100세 노인분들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매일 한 가지 채소를 드신다는 것입니다. 그 채소의 이름은 바로 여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생소할 수 있지만 일본에서는 고야라고 부르는 이 채소는 오키나와 사람들의 식탁에서는 절대 빠지지 않는 필수 식재료입니다. 정말 하나의 채소가 장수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그 과학적 근거와 함께 여주의 놀라운 효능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계신 시니어분들께는 더욱 유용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여주는 정확히 어떤 채소일까요? 여주의 정식 명칭은 쓴오이 또는 고야입니다. 겉모습은 오돌토돌하고 울퉁불퉁합니다. 그리고 이름처럼 아주 쓴맛이 특징이죠. 제철은 6월 하순부터 8월 하순까지입니다. 바로 지금이 여주를 먹기 가장 좋은 시기라는 뜻이죠. 오키나와 문화는 음식은 약이다라는 원칙을 따르며 여주를 매일 섭취해왔습니다. 그럼 여주에는 어떤 영양성분이 들어있을까요? 먼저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 또한 엽산, 비타민 K, 칼륨, 식이섬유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주목할 성분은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모르데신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주의 쓴맛을 만드는 성분인데요. 위장 기능을 촉진하고 식욕을 돋워줍니다. 두 번째는 식물성 인슐린입니다. 간에서 포도당이 연소하는 것을 돕고 당분이 체내에서 재합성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여주를 천연 인슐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제 여주의 효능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촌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며 여주과즙을 3주 동안 매일 100ml씩 마시면 혈액 내 포도당 농도가 54% 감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매진 글로벌 케어의 연구 결과 여주에서 발견한 고야민 성분이 체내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최대 37%까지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진흥청이 경상대학교와 함께 진행한 연구에서 국내산 여주가 비만 개선과 혈당 조절에 효과가 있다고 확인되었습니다. 오키나와는 세계 5대 블루존 중 하나로 100세 노인들이 97세가 될 때까지 거의 3분의 2가 독립적으로 생활했습니다.
오키나와 식단은 세계 최고의 장수 식단으로 꼽히며 다른 농촌 지역에 비해 녹황색 채소를 3배 더 섭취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주는 오키나와 사람들의 필수 식재료입니다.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서 건강을 지켜온 것이죠. 하루 4분의 1개에서 2분의 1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다 섭취 시 속쓰림이나 위장 자극이 있을 수 있거든요. 쓴맛 줄이는 조리법으로는 첫 번째, 여주를 얇게 썬다. 두 번째, 소금과 설탕에 10분간 절인다. 세 번째, 끓는 물에 10초간 데친다. 이렇게 하면 아삭한 식감은 살리면서 쓴맛은 줄일 수 있습니다. 대표 요리로는 오키나와의 전통 요리 고야 참프루를 추천합니다. 두부, 돼지고기, 달걀과 함께 볶은 요리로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좋습니다. 오늘 일본 100세 노인들의 장수 비결, 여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농촌진흥청의 연구 결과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오키나와 장수촌의 식습관이 모두 여주의 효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습니다. 이번 여름 제철 여주로 건강관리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